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 이제 이게 이제 하락 추세 대를 그려놓은 거고요. 요, 요게 이제 짧은 하락 추세선. 그 다음에 요, 요게 이제 짧은 상승 추세선입니다. 근데 요게 지금 여기 급락한 저점, 여기를 맞고 지금 밑으로 다시 밀리는 형태인데요. 요 추세선만 깨지 않는다면 이 하락 추세대 여기를 때리러 갈 확률이 많고요. 만약에 이 하락 추세선을 여기를 이제 이탈을 한다면 여기까지 빠지겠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쭉 밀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분봉 차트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요게 지금 이제 추세선이거든요. 요게 추세선인데 추세선을 살짝 이탈을 했어요. 이탈을 한 상태인데 요 각도로 이제 요 바로 앞에 전저점으로 이어도 지금 살짝 이탈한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지금 음, 현재 상태에서는 요 십팔만 천 원 정도쯤에서 반등을 한번 줄 것 같습니다. 반등을 한번 주고 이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린다고 한다면, 밀린다고 한다면 이 큰 N자형으로 빠지겠죠. 이 큰 N자형으로. 큰 N자형으로 빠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는 최소한 어딜 돌파해야 되냐면 이십만 육천 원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추세선을 베끼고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우상향으로 방향을 돌렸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십만 육천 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십만 육천 원을 돌파 지지를 못한다면 하락으로 보겠습니다. 하락으로, 하락으로. 뭐 하락으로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목, 목표치가 있긴 하지만 여기 이제 전저점이 있어서 십칠만 원 선에서 한번 반등을 한번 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매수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이십만 육천 원 돌파 지지 상태를 보시고 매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십칠만 원이나 조금 더 목, 목표치 될 텐데 그 목표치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지지저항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지저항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지저항 보면 이제 십칠만 팔천 원이거든요. 십칠만 팔천 원이 십칠만 팔천 원 선에서 한번 매수 들어가서 이제 짧은 반등을 먹으러 들어가는 겁니다. 짧은 반등이요. 예, 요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